나사 빠진 토크쇼 나빠쇼.
뷰, 뷰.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완전 천재야.
뭐, 뭐 관계가 있어요, 이게?
왜? 미래에서 오셨어요, 혹시?
아닌데요?
자의식을 확인하는 그거 말씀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보통 사람 다 있지 않나요? I'm a boy, you are a boy, 뭐 I'm a boy, you are a girl.
항상 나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왜 날 봐요, 무섭게.
어, 아유, 진심으로 싫어하시는데요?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완전.
오늘 패턴이 말씀하시고 얘기 던지시면 흔들리시고 말씀하시고 얘기 던지시면 흔들리시고.
네. 자, 그래서
나노 기술이 이렇게 잘게 나누.
네.
<laughs>
이렇게 나눠. 행복이란 무엇인가?
네, 뭐 그런 거 가게 되는 거예요, 자꾸.
<laughs> 이게 결론인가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사 빠진 에스에프쇼 나빠쇼 트랜센던스 세 번째 시간, 여러분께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인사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즌에서 뇌 얘기에 꽂혀가지고 열구 떨어지고 뭐 쥐를 또각 딴다는 등 뭐 이런 어떤 어떤 부분 들으면 잔인할 만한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얘기는 저희가 영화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뇌과학의 측면에서 하신 거니까 불쾌감 없게 받아들이지 바, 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 내용은 이식에 성공을 하죠.
네. 네, 그거, 그러니까 이식에 성공을 하는데 그 딱 이식하는 과정에서 어떤 방식을 쓰는지만 살짝 설명을 거기는 딱 드리, 거기까지 자세하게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그, 이제 이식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 이식하는, 그러니까 의, 의식을 이렇게 전, 그, 입력하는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
실제 뭐가 물리적인 걸 이식하는 게 아니니까 정보를 이제 위례 정보를 피나, 핀에게 입력하는 과정에서 어떤 장비를 이용을 하냐 하면 이제 전극이 아닌, 사- 사실 전극을 뇌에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뇌의 어떤 생체 신호를 받는 이이지라는 뇌파 연구는
음.
음.
많이 돼요. 그거는 비침습적인 어떤 뇌 연구 방법으로 아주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음.
그 머리를 안 따니까.
예, 안 따고 그냥 이렇게 약간 젤 같은 걸 발라서 여기 전, 여기 머리 두피에다가 끼우는, 그러니까 딱 붙여요.
영화에서 많이 봤어요. 예.
예, 그쵸.
예.
그런 걸 하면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뇌 생체 신호를 그 파형을 다 얻을 수가 있어요. 거짓말 탐지기 이런 것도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는 거고.
예.
그러면 근데 여기서는 처음에는 약간 그렇게 생겼는데 보면 얘네들은 정말 이제 드릴을 뚫어, 뚫어가지고 거기 속에다가 이제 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처음에 아, 그냥 뇌의 어떤 생체 신호를 아주 직접적으로 넣어가지고 봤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딱 다 꼽아, 다 꼽아요, 여기다가. 그런 다음에 갑자기 꼽았더니 이렇게 초록색 띠 같은 게 위웅, 위웅 이렇게 돼요.
예.
근데 뇌파는 영상은 아니고 파형이거든요.
예.
이렇게 위웅 하면서 한 번 머리에서 위에서 이렇게 원이 내려가면서 모니터에 그 사람의 뇌 영상이 바로 입력이 다 보여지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보면 한 이 초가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초 안에 굉장히 많은 세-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시간의 상도는 떨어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이이지 같은 방식으로 하는데 얘는 그 지금 현존하지 않는 방식으로 해서 이걸 꼽고 내 영상을 얻어요. 그러면서 걔 의식, 의식 수준을 이렇게 캡처해서 가져간다는 스캔해서 가져간다는 방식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상상력이 돋보이는 장비네요. 지금 현재 존재하지 않는.
네, 그거, 예, 예, 예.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가만히 있을 때 의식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얘에게 과제를 줘요. 그러니까 자, 가로 시작하는 단어를 오늘부터 얘기해 볼까?
아, 음.
나로 시작하는 단어를 얘기해 볼까 하면서 그 언어를 계속 얘기해요. 그러면은 이제 국어사전 얘기하는 것처럼 자, 오늘은 가로 시작해. 그러면 가지, 뭐, 가마, 가방 이렇게 얘기를 단어를 계속 얘기를.
그 사고 체계를 다 카피하는 거네요.
예.
그가 글을 말, 말하게 된 뇌 작용을 다.
네네. 그 말을 인출하게 하는, 단어를 인출하게 하는 과제를 하는데 그걸 하면서 이 사람이 단순히 인지체계뿐 아니라 그 사람이 그 단어에서 갖고 있는 그 자기 감정, 느낌, 그 다음에 자기가 뭐, 그 예를 들어 고향 이랬으면 자기가 어렸을 때 태어났던 그곳을 상상하는 그것까지 다 같이 스캔해서 이제 핀한테 옮긴다라는 개념으로 그 일들을 해요.
예. 음.
그걸 다 하고 그 윌은 이제 죽고 윌의 이제 몸은 죽고 이제 다 옮겨진 컴퓨터가 있는 거죠. 그
아, 중간에 죽, 죽어요, 조니 뎁이?
근데 이제 윌은 사실은 얘한테 갔죠.
컴퓨터로 넘어가고
핀한테 갔죠, 이미.
아, 그러니까 더 이상 그 사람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영화에서. 그 이후에.
근데 핀한테 갔기 때문에 이 핀이 윌을 형상화할 수 있어요.
아, 제가 핀이 아니에요. 왜 자꾸 저한테 하세요.
그럼 여기서 핀을 할 사람이 없어요, 지금 핀.
제가 할게요. 예.
예.
음.
핀한테 갔기 때문에 핀은 사실 이렇게 그냥 컴퓨터 화면이잖아요.
음.
거기에 윌이 이렇게 나오는
그래픽만 나와요.
아, 그래픽만?
거죠.
음.
예, 왜냐면 자기가 윌이니까 자기 얼굴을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아. 그럼 몸은 중간에 죽어버리는구나.
없어.
예, 위, 그래서 막 그 화장을 하고 그런 씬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뭐,
어. 음. 음.
화, 화장은 장례식 화장 말씀하시죠.
우여곡절을, 예, <laughs> 이거 말고요.
갑자기 윌이 왜 화장을 하나요?
아, 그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laughs> 나 나도 치려다가 안 쳤는데.
네.
<laughs> 컴퓨터가 화장한다는 얘기 아니야.
하여튼 그래서 얘네들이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예.
뭐가 에러 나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에러가 나서, 예, 예, 아니에요.
죄송해요, 박사님. 네.
아, 자의식이 생기거든.
네.
자의식이 있으니까 화장도 하죠.
하여튼,
음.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고민하고.
아, 자의식이 없으면 화장을 안 하나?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화장을 한다는 건 자의식이 오류 나와서 나의 정체성을 정...
오, 그래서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패널들이. 완전 천재야.
뭐, 뭐 관계가 있어요, 이게?
뭐가 대충 대충 말한 건데 왜 그
왜? 장난 아니야.
썩게 승리야.
그게 뭐냐면, 아니야, 오늘을 미래에서 오셨어요, 혹시?
아닌데요?
아니, 그 자의식과 관련을 해서 그 썼던 그 실험이 뭐냐면, 아기들한테, 애들한테, 애들 코에 빨, 루즈를 이렇게 발라줘요.
예.
그런 다음에 거울을 보게 해요. 그런 다음에 거울을 봐서 자기 코를 문지르는 애는 자의식이 생긴 거예요.
거울을 보고 자기를 깨닫는 실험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건 거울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실제, <clears throat> 실제로 강아지나 고양이들은 거울을 보여주면 자기라는 걸 전혀 인식을 못합니다.
음.
그 싸우고 뭐 이런 애들도 있고.
다른 녀석- 다른 개체인 줄 알고 싸워요.
아니 가끔 그 동물농장 보면 그 자기인 줄 인식하는 애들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한 애들, 예, 이상한 애들 보면 예.
그 훈련 결 훈련의 결과일 거예요. 예.
그럴 수 있죠. 하여튼 뭐 근데 하여튼 사람들의 이제 연구 결과로는 그래서 그리고 이 세 정도가 되면 이십사 개월이 넘어가면 이거 내 거야 하고 싸우기도 하고 애들이 그, 그때 이제 그게
그렇죠. 음,
음.
더 명시적으로 되고 한 삼 세, 오 세 되면 심리적인 자아도 같이 느끼게 되고
음,
음.
그렇게 해서 자의식이 발달을 하는데 일단 그래서 그런 실험들이 있고 뭐 neuroscience 쪽에서는 자아, 자각의식을 얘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어, 아까 그 태거 박사가 했던 뭐 self awareness가 있다는 걸 증명해봐 라고 할 때 이제 어, 그 neuroscientist들이 실험할 때는요, 타인과 나를 구분하는 능력, 구분하는 과제를 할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판단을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의식이라는 거는 상대적이기 때문에 남을 구분한다는 거거든요.
음.
어렵나요? 아, 표정이 되게 심각해졌어.
음. 지금 헷갈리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다른 인공지능과 나를 구분하면 자의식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그러니까 지금 인공지능이 다른 인공지능을 비교해서 자의식을 확인하는 그거 말씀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죠? 아니, 이 진짜로 그 맥스가 했던 얘기처럼 아직 우리는 우리의 의식 구조를 백 퍼센트 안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의식이라는 것을 기계에다가 입력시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실험들에서 그쵸.
아, 영화 상관없이 사람의 자의식 얘기하시는 아,
사람의 자의식을, 자각의식, 뭐 self awareness를 이제 연구하는 그 연구들에서는 어떤 질문을 하냐 하면 나와 타인을 구별하는 과제들에 관련된 일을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네가 이렇게 뭐 이런 뭐 고통을 받는다면 어때, 어땠을까? 뭐 타인이 이렇게 고통을 받는다면 어땠을까?
음.
뭐 이런 식으로 자신과 타인을 구별해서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아니면 어, 타인이 갑자기 어, 뭐 머리가 너무 아프단다. 그때 이렇게 부정이냐 긍정이냐를 누른다든지, 아니면 자신 네가 지금 너 머리가 너무 아파.
음, 음.
부정이니 긍정이니 그걸 누른다든지, 자신과 타인을 구별할 수가 있다면 그건 자의식이 있다고 연구자들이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보통 사람 다 있지 않나요? I'm a girl, you are a boy. 뭐 이런. I'm a boy, you are a girl.
아, 그렇죠. 성별에 대한 자각, 자각도 있고, 예,
다르게.
그 컴퓨터에서 그게 가능한가가 이제 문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컴퓨터에서 근데 아직까지 지금 기술상 컴퓨터가 본인, 그러니까 본인이 자의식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 기계 학습을 통해서 갖출 수 있는가는 아직까지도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그 부분은 전 이제 그런 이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폰에 있는 시리가 자의식이 있느냐 없느냐
음, 예, 맞, 그죠.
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막 뭐 딱 이상한 농담하면 막 삐지고 그래요. 그 삐진 척하고 얘기를 하죠.
음, 음,
그것처럼 똑같이 사람이 self awareness를 어떤 식으로 구현을 하는지는 우리가 완전히 이해를 못 하더라도 소프트웨어가 그걸 흉내를 낼 수는 있거든요.
음.
음.
많았어요. 옛날에 심심이라고 문자 보내면은 심심하면서 안녕, 넌 누구야?
<laughs> 심심이. 심심이.
이러면서 난 청주 살아 이러면서 막 보내고 나이트 같이 갈래?
<laughs> 심심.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막, 막 이렇게 막 심심 있었어요?
음.
지금 아마 그 카톡에도 있을 거야. 아마 무슨 뭐 대화
아, 그러니까 비슷하게 예.
그렇죠.
하면.
시리도 뭐
그러니까 그 자의식의 정체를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구현할 수 있긴 있습니다.
음.
흉내낼 수 있죠.
흉내는 낼 수 있죠.
예, 예, 예.
음.
하지만 그게 진정한 자의식은 아니고 그로 인해서 뭐 엄청난 능력을 갖게 되거나 이러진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걔가 스스로 자기가 자가 학습이 가능한가라는 문제인데 지금 지금 현재
예. 아,
아, 자가 학습.
단계에서는 예, 자기가 자기 스스로 학습하는 그런 건 지금 되게 구현하려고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지. 예.
그 정도는 예, 시도도 하고 어느 정도 구현도 됐고
많이 시도가 돼 있죠. 예.
그 갑자기 떠오르는 건데 영화 허에 나오는 그, 그 애는 자의식이 있는 거예요?
어, 있,
그, 그건 그,
그 거기는 완전히 있죠.
있죠. 완벽하죠. 사람보다 더 강한 자의식이 있죠.
예, 완- 지금 이 영화하고도 되게 비교 비견이 될 만한 영화예요.
그쵸? 그치, 거기 나오는 애랑 비슷한 애인 거죠?
그 그렇진 않죠.
걔가 더 뛰어나, 다르죠?
얘는 지금
성향이 좀.
제가 보기에는 그 허에 나온 오에스가
음.
네.
그 인공지능이 더 현실적입니다.
예.
그러니까 현재 기술 구현 가능한
아, 아,
그리고 걔는 원래 거기 있던 애고 얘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면 걔가 가능해지겠죠.
부분이고, 예. 그,
아.
트랜센던스가 가능해지면 허 같은 애를 더 마, 허 같은 애? 그 허를 만드는 게 상업화 돼가지고 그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아이언맨 자비스까지 가능.
자비스는 자의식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어, 지가 알아서 막 고쳐주고 막 나중에 인간 나오잖아요. 이렇게 무슨 이상, 이상하게 생긴 예, 예, 투로 하면은.
아, 그, 그, 툴을 고려를 안 했어.
이 에블린이 그 윌이 그 컴퓨터화 돼가지고 항상 곁에 있고 그래서 어떤 장소에 들어가면 윌과 함께 들었던 음악이 나오면서 거기서 막 이렇게 그 장면들이 다 이렇게 윌과 함께 있었던 그 방 연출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 인공지능이 다 조작하는 걸로 나오는데 거기서 굉장히 이, 이 에블린이 좋아요.
그렇죠. 음,
옛날 향수를 떠올리면서. 근데 어느 순간 눈만 뜨면 바로 어 깼어.
음.
그리고 하고 뭐 이블린이 이렇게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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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있어.
항상, 항상 있어요, 옆에.
어머, 너 지금 심박수가 어떻게 되는데 너 지금 나를 못 믿고 있거나, 그러니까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시하고
음,
음.
어, 짜증난다 그거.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무서워.
<laughs> 어,
약간 섬뜩해요.
짜증나네, 진짜.
예.
짜증나네.
예.
그러니까 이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항상 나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음. 어, 이거 왜 날 봐요?
어, 아유.
무섭게.
계속 보면서 왜?
오, 연기, 연기들을
스토커네, 스토킹.
어, 무슨 생각해?
정말 잘하신다, 다들.
막, 막 무슨 생각해?
저, 저로 가요, 저로 가요.
너 지금 심장수가 얼마야? 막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 이십사 시간.
진심으로 싫어하시는데요? 예.
어, 아니, 무섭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그 화면이 내가 이렇게 한 이 정도 돼 있으면 한 정말 이만한 패널 전체에 위 얼굴이 띡 나오면서 깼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 여자가 어, 나 옷 좀 입을게. 그러면서 이렇게 들어가고 그런 장면이 나와요.
음, 맞다, 맞다.
그러니까 예, 이제 거, 약간 거리를 두고 싶어 하는 거죠.
음.
음.
아.
그러니까 너무 이 거리가 가까워지니까 이 여자애가 이제 한 밤마다 이제 잠을 잘 못 자고.
그, 그 거의 영화에 등장한 프로그램, 그 인공지능은 심지어 집착도 하는군요.
사람인가?
음. 이제 자,
감정이 있다는 거죠? 자의식이 있다는
아, 그죠. 감정
자의식이 아니라
거는,
보니까 오늘,
있죠.
예.
집착을 해버리네요. 아예.
감정.
오늘 패턴이 말씀하시고 얘기 던지시면 흔들리시고, 말씀하시고 얘기 던지시면 흔들리시고.
네. 자, 그래서, 자, 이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트랜센던스 영화 이제 후반부 내용은 어떻게 흘러가나요?
네.
그러니까 후반부에서는 얘가 전지전능한 어떤 능력을 가지면서 그것을 이제 세계로 뻗쳐나가는데 거기에 조금 무리수가 이제 영화의 무리수가 그때부터 조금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것까지는 왜냐면 생명과학 기술과 나노 기술이 다 접합이 되면서 앉은뱅이가 일어난다거나 장님이 눈을 뜬다거나 뭐 이런.
뭐 예수님이 되네요.
아, 그,
막 하면서 이 사람이 이, 이 인공지능이
그러니까 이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 추천을 드리긴 하지만 후반부의 어떤 것까지는 제가 이제 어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요즘 들어서 만들어지는 SF 영화들이 다 nanotech를 무슨 마법 정도로 생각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음.
나노 기술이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뭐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직 그거 턱도 없는 수준인데 nanotech로 예, 예.
그러니까 나노 기술이 이렇게 잘게 나누 <laughs>
이렇게 나노.
잘게
그거예요, 진짜?
이게, 이게 나노 나노야?
그거는 나 그건 나노 기술이고요.
진짜로?
나노 블럭은
<laughs>
<laughs>
아는데.
제가 또
나노 블록은 안,
나노 기술이고
무식해가지고요.
아, 나노 블럭은 알아요.
아신다고 지금. 나노 블록.
남대문 시장에 많이 팔아요.
요즘에 이천구백 원.
네, 나노 블록.
예.
예, 그 미키마우스 만들고 막 이런 거.
예.
예.
나노 기술은 저희가 다음번에 좀 또, 네, 다른 영화에 꼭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른 영화에 적용시켜 주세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후반부는 황당무계한 얘기들이 나온다? 뭐 판타지로 바, 어떻게 돼? 뭐 외계인 침공하나?
황당무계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네.
제가 제 생각에 일단 nanotech라는 게 있긴 있으니까 예, 뭐
예.
네, 좀 이렇게 약간 수습이 안
조금 비과학적일 수 있다.
그러니까 약간 그
되는
예.
과학에 대한 어떤 맹신의, 과학을 맹신하지 말라는 어떤 그 경고성
음.
경고의 메시지 아니에요?
메시지?
그러면?
그죠?
그런 거, 그런 거죠.
예, 예.
예.
아니 경고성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왜 스스로 망가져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헐리우드 영화의 어떤 내러티브의 관습이죠.
예,
이대로 가서 긍정적으로 끝내지 말고 어떤, 어,
오, 작가적 시점으로 또.
아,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경고를 줘라.
한번 쐐기를 딱 박는, 박는 게, 아, 이거 겁나 무섭다.
예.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징그럽고 무섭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내러티브 나오셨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관객들에서 어떤 흡입을 해서 돈을 벌려면, 예, 관습적인 장르의 관습을 따를 수밖에 없죠.
네.
아.
그 클리셰 이런 개념인가요?
클리셰라기보다는 어떤 그런 그 고정형 관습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관습이라고?
예.
알겠습니다. 그럼 뭐 그거는 여러분 영화를 보시고 확인해 보시는 게 저희가 여기서 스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정말 깊은 얘기를 나눴어요. 이, 특히나 영화 얘기보다도 이 영화를 둘러싼 어떤 그 과학자들의 이야기부터 인공지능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영화가 시사하는 바나 혹시 느끼신 메시지 같은 것들이 있으세요?
이 컴퓨터가 뭐 인간의 어떤 자각 능력과 인공지능이 합체된 뭐 그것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얘가 인터넷 세계로 접속하면서 얘의 힘은 정말 무궁무진해지는 거거든요.
음.
전 세계의 어떤 정보를 다 얻는 거니까. 근데 우리 모두 우리의 정보가 사실 인터넷 세계에 다 노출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빅브라더 같은 느낌으로 이게 왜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어떤 빅브라더라고 표현하는
빅브라더?
마더, 마더 컴퓨터? 뭐, 어.
뭐 빅브라더라고 볼 수 있죠.
네.
예, 그런 존재로서의 인터넷, 구글 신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 뭐 이런 느낌?
음.
음, 빅브라더.
아, 빅브라더.
예, 그런 느낌을 딱 받으면서 어, 이런 세, 시기에 이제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 것인가라는 생각을
그 구글
행복이란 무엇인가?
예, 어, 글로 가게 되네요, 자꾸.
<laughs> 이게 결론인가요?
인공지능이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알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인류에게 던져진 것이 인공지능의 개발이 과연 인류를 행복하게 해줄 것인가. 사실 좀 뻔한 주제 아니에요, 그러면? 많이들 나오잖아요.
아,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인가에 대해서는 뭐 쉽게 접근할 수
음.
이건 많은 영화들이.
있는데 제가 제가 조금 전에 여쭤본 것은 그 행복이란 개념을 인공지능도 이해할 수 있을까?
네. 힘들 수도 있겠죠.
근데 행복이라는 것도 사람마다 다 정의하는 바가 다르기
다르니까요. 예, 전
그렇죠.
때문에 뭐 어떻게 말을 쓰면.
그런 추상적인 용어들을 인공지능이 이해하는 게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엄청 사랑, 행복 이런 것들을 이해, 그, 그걸 비슷하게 흉내낸 집착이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의 개념으로 이해할 수는 있지 모르겠지만,
음. 네.
집착도 이해하기 힘들걸요. 전,
아니 그러니까 봤잖아요. 윌이 에블린 데이터 일어났어? 계속 계속 이렇게 <laughs> 쫓아다니네.
예, 그, 전 그것도 약간 비과학적인 설정일 수 있다.
약간 이게 계속 쫓아다닌다며.
그 인공지능이 그런 집착을 보인다는 건 굉장히 감성적이라는 얘기인데 쉽지 않을
예, 예.
근데 본인이 그냥 기계적으로 다 그렇게 물어보는데 관습 저기 집착으로 보일 수가 있는 거죠.
겁니다.
뭐 그렇게 볼 수는
그죠.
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왜요?
아무 생각 없이 어 왜요?
왜요? 오늘 <laughs> 왜요? 이렇게 하는 건데 이쪽에서 이렇게 하면 왜요? 이렇게.
아, 역으로 생각해보면 사람 관계에서 약간의 거리를 두고
예. 음.
네, 네.
밀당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기계가 흉내내기 더 힘든 개념일 수도 있겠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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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죠.
그렇지.
맞아 맞아.
밀당을 하고 거리를 두는 게 얘는 좋으니까 다가가기만 하는
그렇지.
곡선을 몰라
거야.
예,
곡선을.
예.
예.
그러니까 그 지점, 마지노선이죠. 인간관계에서의 그거를 모르는 거죠.
예, 예. 근데 사람하고 사람도 밀당을 잘하는 사람도 있는데 왜 워낙에 밀당이라는 건 잘 못해도 본인이 본인의 감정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밀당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애들이 있잖아요.
누구예요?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서 막 좋아하다 싫어하다 막 그래서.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의, 예, 속모르기인가.
그 소, 소위 말해 속을 모를 인간. <laughs>
근데 걔가 이렇게 일부러 머리를 써서 그렇게 밀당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걔 존재 자체가 좀 그런 사람들 캐, 캐릭터가 있잖아요.
음.
그거는 영화 그 인사이드 아웃 보면요, 네, 슬픔이하고 <laughs> 이게 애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닐까.
예. 아, 인사이드 아웃도 굉장히 훌륭한,
<laughs> 네, 예, 그렇게 볼 수 있죠.
예, 굉장히 중요한 영화죠.
아, 인사이드 아웃 괜찮네요.
아무,
저는 오히려 역설적으로 인공지능이 밀당은 더 잘할 것 같아요. 그 인공지능이 전략적 판단은 대단히 뛰어나거든요.
아, 전략적 판단.
아, 근데 인간 감정에 대한 전략적 판단은?
예. 그러니까 걔가 이제 뭐 어떤 상대를 사랑해서 밀당을 하는 게 아니라 쟤를 이겨야 하는 어떤 게임으로 간주할 수
네.
아, 그럴 때는
아,
있다는 거죠.
하겠죠.
아, 그렇죠. 그럴 때는
예, 예.
아, 왜냐면 알파고도 그런 거 아니에요, 사실은.
충분히.
예, 그런 거죠.
알파고 그거죠. 그, 왜 해야 되는지 모르지만 무조건 상대와 바둑이라는 게임을 통해서 승부를 겨루는 거잖아요.
음.
얘는 무조건 이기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럼 알파고한테 밀당을 가르치면 참 재밌겠다.
네.
최강의 밀당.
네, 저는 그 거리 두는 거 얘기한 게 집착의 개념을 모른다면 밀당의 개념도 더 모를 것이다.
예. 음, 음. 그렇죠.
음, 그쵸.
당연히 뭐 이렇게 감정적인 부분이니까
음.
음.
특히나 자의식 같은 부분은 다른 영화에 잘 다루지 않는 인공지능의 음, 부분이니까.
그쵸. 인공지능 쪽에서는 또 이제 화두로 던질 만한.
그런 인터넷에 연결된 인공지능이 있다면 아마 전 세계 각지를 돌며 엄청난 숫자의 악플을 달지 않겠는가.
오늘 하신 말씀 중에 가장, 네, 참 좋은, 재밌었어요.
네.
악플 전담 인공지능.
그러면 또 악플을 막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겠죠.
그럼 그 인공지능은 이제 선플을 달아 행복해집시다 뭐 이런 얘기 하는.
아,
악플만 다니면서 신고하기 누르고.
아, 그러면 진짜 나중에는 댓글을 인공지능들끼리 댓글을 다는 경우도.
이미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소문이 있어요.
이미 그런 거 있어요. 이미 그 저 광고용으로 댓글 머신을 되게
이미 뭐 올리고 뭐
어,
많이 씁니다.
하고 예, 댓글 머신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이피 바꿔가면서.
우- 우리나라는 국가기관에도 있어요.
맞다, 맞다, 맞다.
음모론 또 마지막 제기하십니까?
예.
<laughs> 자, 맞춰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예.
아, 트랜스센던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물론 황당한 내용을 마지막에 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접근이라든가 어, 방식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영화로 저희가 확인하고 넘어갑니다. 나빠쇼, 아, 다음 시간에 아, 더, 영화보다 제, 더 재밌는 영화 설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